안녕하세요, 존입니다. 오늘은 아이고, 화면 날라갑니다. 오늘은 이 브렉스 미니카를 껴볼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접어보도록 하죠. 일단 먼저 반을 접어줍니다.
존님은 무슨 색이 나오게 할 건가요?
저는 노란색.
그럼 나오고 싶은 색이 밑면으로 오도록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다음 펼쳐줄 거예요. 여기 선을 딱 맞춰서 접어줍니다. 자, 이제 대충 예상이 되죠? 얘를 이 선에 붙일 거예요.
좋아요. 그런데 이거 올려서 막 이렇게 접지 마. 화면에서 안 보여.
여기를 이렇게 반을 접어주고요. 또 얘도 이렇게 반을 접어줍니다. 자, 이제 그럼 얘를 이쪽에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얘가 이쪽으로 갈 거거든요. 여기 얘가 여기에 만났잖아요. 얘가 이쪽 부분으로 갈 거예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얘가 이쪽으로 반을 이렇게 세모 접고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세모를 접어줍니다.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얘를 반을 이렇게 해서 세모가 여기 끝에 닿을 때까지 접어줍니다. 그 다음 얘 잡아 당겨주면 짜잔! 얘를 한번 오른쪽, 왼쪽 둘 다 해주면 얘를 벌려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삼각주머니 짜잔! 보여요. 그 다음 얘도 여기에 만나게 해줄 거예요.
또 얘를 여기로 만나게 얘도 똑같이 또 반대쪽도 똑같이 또 뒤집어서 여기랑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 다음 얘 펼쳐주세요. 그 다음 얘를 모아주고 얘를 이렇게 얘도 저랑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면 삼각주머니가 아니라 사각주머니가 됩니다. 사각주머니에서 얘가 여기로 오게 해줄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짜잔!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는 겁니다. 접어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요. 얘를 치울 건데요. 어떻게 치우냐? 얘를 이렇게 치워주세요. 얘를 그 다음 선에 딱 맞춰서 짜잔! 그 다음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완성시켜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자, 얘를 여기로 오게 위로 가게 할 건 얘네들을 그러면 얘가 이 꼭지점에 가면 어떨까요? 되겠죠? 이렇게 그렇게만 하면 이렇게 그렇다고 이렇게 할 수가 있나?
오늘 띵끼시랑 저거 알지?
자, 그래서 얘를 짜잔 내려주세요.
응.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이렇게 올릴 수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올리냐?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날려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고, 얘를 또 펼쳐서 여기 사이에 넣어주시면
야, 옷 그거 입고 할 거라고?
되는데요.
응.
좀 그렇지 않을까?
모르겠죠? 이제 그러면 얘를 여기서는 딱 맞춰서 접어줍니다. 얘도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해주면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접은 미니카 그 다음 얘도 있죠. 그 다음
저 어디 갔냐?
얘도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이 블랙피스 미니카 완성. 오늘 이 미니카를 접어봤는데요. 재밌었나요?
와, <laughs> 내 미니카가.
다 접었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아, 또 한 번 도전해볼까?
쭝, 슝, 슝, 슝.
<laughs> 안녕!
안녕.